지난주 인천에서 한 중학생이 집단 폭행을 당하고 추락사한 끔찍한 사건이 있었죠. 그런데 그 피해 학생이 다문화 가정의 청소년이었다. 이 점이 알려지면서, 어, 다문화 문제, 다문화 가정의 청소년 현실, 어, 이 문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한국 다문화 청소년협회 운영이사 마스로바 이나 씨 스튜디오에 직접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네.
보통 저희가 이제 그, 어, 외국인들이 나올 때 통역을 해서 하는데, 어, 성함은 마스로바 이나 씨인데 한국말을 너무 잘하시네요.
음, 네.
그래서 통역 없이 몇 년이나 한, 한국에 사셨습니까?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한국에 사실은 구십육 년에 아이엠에프 전에 <laughs> 왔습니다.
네, 저보다 발음이 좋으시네요.
그래서, <laughs> 아닙니다.
<laughs> 발음이 세지 않, 저는 발음이 세는데 발음이 세지 않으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구십육 년에 이십이 년
네. 이십이 년 됐습니다. 네, 맞습니다.
공부도 한국에서 하셨습니까?
저는 대학교, 대학원, 어, 그 다음에 기업, 대기업도 한국에서 다녔, 다녔고요.
네, 다녔고.
<laughs> 졸업도 하고 다녔고, 어, 그냥 한국 경제와 같이 저도 컸어요.
<laughs> 한국 경제같이.
<laughs> 네.
<laughs> 러시아에서 그때.
네. 네.
굉장히 그 시절에 러시아에서 한국을 선택하신 것도,
아, 저는 선택 없이 왔습니다. 저는 사실은, 아, 아버, 아버지가 지사장으로 발령 나서 회사에서, 목재 회사였거든요.
예. 아, 예.
러시아에서 나무 많으니까 이제 일본, 뭐, 미국, 그다음에 한국 이렇게 지사가, 아, 예, 목재 그런 무역회사에서 지사장으로 한국 지사에 와서, 어, 아빠가, 저는 사실은 또 미국에 있었어요, 그때.
상사 주재원이셨군요. 예. 예. 그때는,
그래서 아빠가 전화해가지고 막내예요. 그래서 안 되겠어.
예.
너는 한국에 와.
예.
근데 그때는 사실은 우리는 소련 때 제가 자랐거든요.
그죠.
한국 대해서 배운 거 없고 북한 대해서만 알고 있었어요.
예.
그래서 아, 북한이랑 비슷하겠다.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따라온 거예요.
어,
예, 그러다가 이십이 년 깜, 눈 깜빡 사이에 흘린 거예요.
그러면, 깜빡이. <laughs> 그러면 그렇게 오고 나서는 아버지가 이제 다른 나라로 갈 때 같이 떠나지 않으시고 왜 계속 남으셨어요?
아, 저는 그때 이제 한국어를 배우고, 원래 기획은 일본에 갈 기획이었는데, 네, 어, 안 가고, <laughs> 여- 여기는 어떻게 하다 보니까 비자가 계속 연결됐었어요.
원래는. 왜 안 가셨어요?
제가, 제가 안 가지고, 안 가져본 비자가 없어요.
네. 어.
가정 비자에서 학생 비자, 뭐 모델 비자, 방송 비자, 용가리 실패동 용가리 <laughs> 영화 비자, 회사 비자, 그 다음에 이제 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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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용가리 영화에 출연하셨습니까? 어.
그 다음에 뭐 결혼 비자, 어, 주미, 어, 아, 그 다음에 국적, 국적.
어.
그러니까 안 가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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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한국 국적도 취득을 하셨군요. 그러면 러시아 국적도 가지고 계시, 아, 그렇군요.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어쩌다 보니 이렇게 된 거군요.
<laughs> 네, 네.
그런데, 그런데 지금은 이제 그 한국 다문화 청소년협회 운영 이사로 계신데, 이 사건의 실체에 대해서는 경찰이 조사 중입니다.
음.
그래서 이 사건 자체를 사실은 다루려고 모신 건 아니고요.
네.
그, 이 사건을 보면서 우리가 이, 그, 다문화 청소년 혹은 다문화를 바라보는 시각, 그리고 청소년, 왜냐하면 청소년이 아니라 이제 커서 성인이 되어가는 시점에 이른 다문화 가정의 자녀들이 많아요.
음. 네.
더 이상 아이들이 아니에요.
맞아요.
근데 우리 사회는 이게 준비됐나?
아, 안타깝지만 준비가 안 돼 있습니다.
그죠. 그 얘기를 좀 제가 나눠보려고 하는데, 한국에 이미 이십 년간 거주하셨고 한국 경제와 함께 살아오셨다고 하니까, 그, 이 이주민을 대하는 한국인들의 태도?
네. 음. 네.
예, 이 다문화 가정을 바라보는 한국인들의 시각?
음.
이 변, 이십여 년간의 변화를 또 보셨잖아요.
네.
이십여 년간 쭉 지켜보신 바, 점점 한국 사회가 국제화되면서 더 이주민에 대해서 시각이 열리고 개방적이 되었습니까? 아니면 거꾸로 갔습니까?
정말로 안타깝지만 거꾸로 갔어요. 제가 사실은 구십육 년에 왔을 때는 되게 행복했거든요. 그때 한국어도 못했지만, 뭐, 그 사람, 그때는 사실은 구십육 년이면 보통 주변 사람들은, 한국 분들은 영어도 못했던 시대였는데, 서로 이렇게 바디랭귀지 하면서 막 웃으면서 의사소통도 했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한국어를 배웠을 때는 사람들이 어디서 왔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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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물어보면은, 아, 러시아에서 왔습니다. 어, 러시아면 겨울, 꽃, 뭐 이렇게 보드카술 되게 반갑게 그런 반응이 있었다가, 어, 이제 다문화 가정 늘리면서, 그 다음에 다문화 가정 그 보여주는 그 뭐라고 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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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프로그램들
언론사에서 예, 보여주는 프로그램들, 예, 보여주는 이미지가 다 불쌍하고 못 사, 못 사고 결혼하러 왔다 이런 거만 보여주기 때문에 어, 국민들도 대, 예, 인식이 되게 안 좋게 바뀌어가지고 지금은 예를 들어서 누군가 물어보면 어디서 왔어요?
인식이,
물어보면 러시아에서 왔다. 그러면은 억양이 다 똑같대요. 한 구십 퍼센트가 아, 러시아?
어,
그러니까 아, 러시아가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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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뒤에가 결혼하러 왔다. 그거 포함돼 있어요. 그 다음 질문에 또 있어요.
어,
그 질문들이 정해져 있는 게 되게 신기해요. 두, 두 번째 질문은 그러면은 남편은 궁금해요.
어.
저는 예,
아, 겨, 너는 결혼하러 왔으니까 한국 남편이랑 결혼하기 위해서 왔고, 그럼 한국 남편은 무슨 일을 하는 거야?
예.
이런 식으로 연결되는 거죠.
그러니까 질문들이 다 신기하게도 어떻게 서로를 뭐 아는 사람들끼리도 아닌데 서로 모르는 사람들이 네, 다르, 다른데 질문이 다 똑같대요.
서로 전혀 다른 사람들이. 왜냐하면 티비에서 그거밖에 본 게 없거든요.
그래서 남편은? 그리고 점점점 당연히 한국 사람이겠지?
음.
근데 저는 사실은 십 년은 살고 나서 남편은 억지로 나간 소개팅에서 만났거든요.
<laughs> 억지로 나갔어.
<laughs> 네, 저, 저도 나가기 싫었고
그러니까 한국, 한국, 한국 사람과 결혼하려고 한 게 아니라 누군가 소개팅을 했는데 그, 어, 예, 소개팅.
전혀 예, 억지로 나갔다가 남편도 억지로 나왔는데 어, 너무 잘 맞아가지고 결혼하게 됐거든요.
예.
근데 남편은 한국 사람이에요 하면은 다음에 또 있어요.
예. 어.
정해져 있는 그 문장이 있어요. 아, 그래서 한국어 잘하시구나. 그러니까 남편한테 배웠다 이거죠.
아, 이미 한국을 잘 알고, 그리고 우연히, 우, 우연히 만나 결혼한 건데, 너는 결혼을 목적으로 한국으로 왔고, 그리고 그 한국, 그, 그러면 남편의 직업은 무엇이고, 모든 것은 한, 남편에게서 배웠구나.
이미 다 배우고 <laughs> 결혼한 건데. 네. 음. 네. 어, 남편이 다, 일단 일하면은 남편이 일한다고 생각하고, 당연히 남편이 일은 하죠.
음, 네.
근데 이제 저도, 아, 그러면은 뭐 하세요? 뭐 남편은 일하겠지? 이러고, 이, 이렇게 물어봐요. 그럼 저는 사실은 회사가 해외 영업한 지 되게 오래됐어요.
네.
대기업 두 군데 다니다가 좀 자유 시간 주는 조금 작은 데 갔거든요.
네. 네.
그래서 해외 영업하고 있는데 또 기계를 해요. 엘리베이터. 한국산 엘리베이터 줬거든요. 그래서 <laughs> 기계를 영업을 하는데 막, 네, 네.
<laughs> 한국산 엘리베이터 해외 수출하는 영업 역할을 해왔는데,
십 년 넘, 넘게 했었는데, 근데 다음 질문은, 아, 사모님은 뭐 하세요? 그러면은 저는, 아, 저도 일해요. 당연히 동역사나 아니면, 아니요, 영어 선생님.
예. 가정주부. 아니, 아, 또는, 또는 가정주부인 줄 알겠죠.
인 줄 아세요. 근데 다른, 아, 일단은 가정주부인 줄 알고, 그 다음에 그래도 뭐 예의상으로, 예의상으로 뭐, 하, 뭐 하세요?
음. 다른 일을 한다 하면, 음,
물어보면은 일한다고 하면 놀래요. 어?
음.
일하세요? 무슨 선생님?
그러니까, 음.
통역사? 왜 그것밖에는 외국인들이 다른 일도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생각을 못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자, 그러면 지금, 어, 한국 사람들이 이 이주, 이주민들에 대해서 혹은 다문화에 대해서 굉장히 스테레오타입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오히려 이십여 년 전보다 점점, 점점, 점점 그 인식은 나빠져서, 어, 그 배타적이 되고 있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죠?
네.
그렇게 느끼시는 거죠. 이십 년간.
저 그렇게 느껴요. 저,
오히려 더 개방적이 되어가는 게 아니라,
네. 일, 일단은 지금 글로벌 시대가 왔잖아요.
예.
사실은 뭐 외국인들도 많이 왔다 갔다 하고 구십육 년에 외국인들이 없어서 길거리 나가서 외국인 만나면 <gasps> 만나고 막 하이 막 인사하고 이랬거든요.
예. 음. 음.
지금 외국인 있으면 저도 <laughs> 오래돼가지고 사실은 옆에 외국인 있으면 부담스러워서 막 <laughs> 다른 데 가요.
음. 아니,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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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외국인이 옆에 있으면 귀찮다, 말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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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막 서로 막 다른 데 가요.
<laughs>
그러니까 외국인도 충분히 많이 와 있고, 그 다음에 다문화 가정 만, 엄청 많아요, 사실은.
또 많아졌는데, 예.
지금 학교에 다문화 애들 없는 학교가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 정도예요?
네, 지금 만 명, 학생만 만 명 넘을 텐데, 어, 인천에는 또 육천 명으로 알고 있거든요.
인천만,
예, 예, 예. 그, 그 학생만.
학생만.
어, 이제 대학생도 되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예.
이제 곧 성인이 될 것이고,
그러니까 엄청 많은데, 그러면은 주변 사람들은 좀 받아들여야 되는데 받아들이는 마음이 준비 안 된 것뿐만 아니라 또 좁아진 거예요.
더 좋아지고,
얘네들이 못 살고 뭐 이렇게 지원을 많이 받고 그러니까 어 본인보다는 아래로 봐요.
아,
어떤 일이 또 있냐면
그 대등한 존재를 보지 않는 거네요, 점점.
네, 네.
사, 같은 사회고, 완전히 한국 교육을 받고 완전히 한국말을 사용하는데도 불구하고 대등한 존재를 보지 않고, 그게 티비 프로그램 영향이 커요, 아주.
사람 사람으로 봐야 되는데 그런 게 없어요. 네, 네.
티비, 뭐, 맞습니다. 에스엔에스, 라디오. 저도 사실은 몇 번 녹화하러 갔었는데 이 얘기하면 항상 편집당했어요.
네. 편집당했어요? 아, 왜 이 얘기?
네, 그래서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하고 있어요.
아, 이 얘기를 하면 편집당해요?
아, 재미없대요. 저 많이 당해. 저는, 저도 지금 방송한 지 십 년 넘었거든요.
어, 네.
그러면은 저도 입창을 오래 살았기 때문에 입창을 이제 이야기하면은 편집 많이 당했어요.
예, 당연히. 이런, 이런 식의 얘기를 불편해하는군요.
이런 이야기하면은, 네, 그리고 전화 오면은, 뭐, 이나 씨 다문화잖아요. 어느 어느 프로그램 좀 나와주시면 좋겠어요.
예.
그럼 저 얘기해요. 저 남편이랑 행복하게 살고, <laughs> 부모님들도 와 있고, 시댁이랑 문제 없다 하면, 아, 그래요? 그럼 다른 친구를 소개해 주시, 주십시오.
<laughs> 문제가 있는 사람을 소개해달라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저는 그런 일 년 동안 그런 전화를 너무 많이 받아서, 어, 되게 괴롭고, 주변의 친구들도 그런 전화 많이 받았대요. 근데 친구들도, 아니, 우리 문제가 없는데 왜 우리가 문제 있는 것처럼 티비에 나와야 돼? 그런 친구들 소개를 안 하니까 국민들이 모르는 거예요. 그냥 결혼하러 왔다, 일단은.
음. 그리고 나쁜 이미지만 계속 추적되고, 그리고 그 과정 속에, 어, 한국인들이 뭐 이주민이든, 혹은 뭐 다문화라고 부르든, 혹은 이미 완벽하게 한국말을 구사하는 아이들 특히에 대해서도, 어, 열등한 존재로 바라보고, 그게 굉장히 불편하고, 그게 계속 강화되고, 그래서 인식이 더 나빠지고 있다, 점점점.
불쌍한 나라다. 네. 음. 네. 네. 네, 맞아요. 저도 지금 애가 초등학교 다니고 있는데, 친구는 딱 남자 두 명 빼고는 없어요.
네.
애들이 뭐 나쁘게 대해주진 않아요.
음,
좋게 대해줘요. 근데 이제 기본 인식이 예, 얘는 좀 조금 다르게 생겼거든요.
기본 인식이 티비를 통해서, 네. 그럼 당연히 조금 다르게 생겼겠죠.
아니, 근데 그, 그 제 딸은 한국 애들이랑 같이 있으면은 한국 애들이 사실은 똑같은 한국 애로 받아들이긴 해요. 왜냐하면 검정머리에다가 쌍꺼풀도 없고.
예.
<laughs> 근데 어, 머리빗 경우에는 갈색이 나거든요.
예.
그럼 애들은 되게 좋은 관심으로, 아, 너 염색했어?
어.
이렇게 물어보는데, 근데 제 딸은 그런 거는 너무 많이 겪어봤기 때문에 좋은 의도를 이제 나쁜 의도로 받아들이기 시작한 거예요.
어. 아, 나이가 들어감, 나이가 들어가면서.
왜 자꾸, 예, 예, 그리고, 그리고 지금 초등학교 이 학년인데 저한테 한번 와가지고, 엄마 나 검정머리로 염색해주면 안 돼? 그러니까 다른 애들이랑 나 똑같이 되고 싶어.
음, 음,
그- 저는 그게 마음이 아파요. 왜? 애들은 다 다양하고 다 다르게 생겼고 너도 그 중에 한 애라고 따로 있는 애 아니라고 이렇게 설명을 해야 되고 조금 안타깝더라고요.
음. 자, 어, 저는 그게 이제 최근에 그, 난, 난민 이슈 때문에도 더 강화되고, 그동안에 다문화 가정을 다, 다루는 우리 티비 혹은 뭐 방송이 워낙 스테레오타입으로 불쌍하다.
음, 네. 음, 네.
이 관점으로만 다루고 대등한 존재고, 우리가 그러면 이걸 어떻게 우리 문화 속에 같이 녹여야 되는가 얘기가 전혀 없이 불쌍하니까 도와줘야 돼.
음,
슬퍼. 또는 뭐 그 나라에 가가지고 돈을 줘서 그 집을 고쳐줘야 돼.
네.
이거밖에 안 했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좋은 의도잖아요, 어떻게 보면. 근데 좋은 의도가 안 좋게 된 거예요.
꼭 좋은 의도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아, 일단은 뭐 불쌍한 사람 아니면 지원 필요한 사람 도와주는 건데 다양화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그 인식 속에는 인식,
다양한 각도?
음, 음.
어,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고 그런 인, 그 스테레오타이프 인식을 없애는 그런 각도가 없었어요, 이때까지.
알겠습니다. 제가 오늘 모신 이유도 사실은 이 추락사 자체도 비극적인 일이고 이 사건을 경찰이 제대로 수사를 해야 하는데, 어, 다문화였기 때문에 또 왜곡되는 면도 있어요.
네.
다문화 가정의 아이이기 때문에.
음,
그래서, 아, 이 인식도 문제다. 그, 요 문제를 앞으로 좀 다뤄봐야 되겠다. 해서 제가 앞으로 좀 더 모시려고 그래요. 예. 발음도 저보다 좋으시고.
감사합니다.
예.
<laughs> 그건 아니에요. 네.
그거는 잘 몰라서 하는 얘기시고요.
음.
발음이 저보다 좋으세요. 예, 좋으시고, 어, 분명하게 그 의사표현 하실 수 있는 완벽한 한국어를 구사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다문화 청소년협회 운영이사.
네, 네.
예. 어, 이 포지션에 이 경험과 이 이야기를 하실 분은 드물어서 앞으로 자주 뵙겠습니다.
어, 저는 영광입니다. 다양한 이야기를 많이 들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이런 이야기를 다른 곳에서 하면 편집된다고 하니 더더욱이 저는 이게 문제라고 생각해왔기 때문에.
네. 음.
자, 어, 마스로바 이나 씨고요. 한국 이름도 혹시 하나 만드, 만드셨어요?
아니요, 저 그냥 이나, 이름이 이나고, 네네네, 한국 이름이랑 비슷해서 냅뒀어요, 그냥 이나.
아, 이나. 냅뒀어요. 예.
네, 근데 성은 키무라 할 걸 그랬어요. 사인할 때마다 힘들어요. <laughs> 길어서.
<laughs> 이스로바 다 쓸 때가.
네, 네, 네. 다음에 김이나로 나을까요?
<laughs> 그래요. 그러면, 어, 예칭으로 한국 이름은 김이나로 하는 것으로.
네.
예, 성은 김이 너무 흔한데.
아, 저는 김이나 안 하는 이유도 있어요. 김이나 먹자.
아, 김, 김이나 먹자.
김이나? <laughs> 네, 네. 그래서 냅뒀는데 후회돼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또 모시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스로바 이나 혹은 김이나 씨입니다.